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미국 타임지에서 전세계 최고의 해상 전투 영화라 극찬한 K영화를 살펴보고 이 영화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한류 소식이 아닌 내란 사태 관련 잡소리를 좀 길게 시작하겠습니다. 매번 이야기하지만 이 잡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유튜브에는 엄청나게 많은 한류 반응 채널이 있습니다. 그쪽 채널에 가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성조기와 일장기를 들고 광장에서 흔들며 자신들을 애국보수라고 외치는 가짜 극우 친일 매국 세력들이 중심이 된 내란 잔당들과 끝없이 전투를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들은 보수 집단도 아니고 극우 집단도 아닌 그냥 친일 매국 세력일 뿐입니다. 그들을 극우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이 극우란 순혈주의, 자국중심주의, 지나친 자민족 우월주의에 빠져있는 세력을 극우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중국의 신홍위병 세력이 그렇고 일본의 극우 세력이 하는 짓인 중국이 세계에서 최고의 민족이다, 일본이 세계에서 최고의 민족이다 외치는 것을 극우 세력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는 완전히 다릅니다. 내란 수기는 집권 당시 일본과 미국을 대하는 자세가 코가 땅에 박힐 정도로 굴욕적으로 굴욕 외교를 했고 일본의 역사 왜곡에 눈 감고 독도 지배권을 주장하는 것도 제대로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우리나라 친일 매국 세력은 그저 조선시대 우리나라가 사대주의를 하며 명나라를 큰 나라로 따랐던 것처럼 지금 신사대주의 매국짓을 하는 친일 세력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우리나라의 정체성을 흔들기 위해 시위 때마다 성조기와 일장기를 흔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지금 이 상황을 오늘 소개할 영화 속 이순신 장군이 봤다면 무덤에서 벌떡 일어나서 통곡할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마지막 전투 노량해전을 치른 이유는 그들을 그냥 살려보내면 후대에 또다시 우리나라를 유린하기 위해 힘쓸 것이라는 것을 예측해서 끝까지 추격해 섬멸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 희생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제강점기를 거쳤고 또다시 21세기의 친일 매국 세력의 핵심인 내란 수기에 다시 한번 민주주의를 뺏기고 독재국가가 되어 일본을 숭상하는 독재자에게 지배를 받을 뻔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노량해전으로 그 후 300년은 일본의 침략이 없었지만 해방 후에 이순신 같은 결단력 있는 지도자가 없어서 반민특위가 실패해 지금 21세기의 친일파들이 또 한 번의 내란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이 내란 잔당들을 뿌리 뽑지 못한다면 우리는 계속되는 이 내란과 독재 상황을 반복해서 당할 수밖에 없고 그것을 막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내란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끝까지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각설하고 미국 타임지가 우리나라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을 담은 영화 노량 죽음의 바다를 리뷰하고 있는데 이 기사의 후반부 평가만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더 특별하고 화려한 영화적 비전으로 전쟁 영화에서 가장 기념비적인 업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해전 장면은 극도로 사실적인 영상과 완전히 이 세상에서 벗어난 강렬한 액션으로 무려 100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잘 구성된 내러티브는 정치적 투쟁의 긴장감을 극대화할 만큼 충분히 놀랍고 정말 미친 연기도 함께합니다. 이 영화의 모든 것이 너무나 경이롭습니다. 이제 할리우드의 최고의 환타지 캐리비안의 해적 시리즈는 이 엄청난 전투 장면을 배어할 정도로 이 K영화의 전투 장면은 뛰어납니다. 다음은 영화 노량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아시아 역사상 가장 큰 해전을 전달하기 위해 100척의 함선이 투입된 전투 장면에만 약 300억 원이 사용되었으며 1592년 일본이 한국을 침략한 7년간의 전쟁 중 밤에 일어난 유일한 전투였습니다. 모험으로 가득 찬 멋진 영화. 10점 만점에 10점, 눈을 뗄 수 없는 액션, 전투, 업적을 담은 영화. 역대 최고의 한국사 영화. 정말 환상적인 영화입니다. 전투 장면이 장대했습니다. 관객 중 많은 사람이 영화가 끝나고 휴지를 꺼냈습니다. 배극 영화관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좋은 영화, 액션도 훌륭하고 음악, BGM, 의상, 그리고 사무라이가 제일 좋아요. 이제 이런 감성적인 전투 액션 영화는 할리우드보다 한국이 더 잘 제작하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 이순신 3부작 중에서는 기술적 완성도, 스토리텔링, 전체적인 완성도가 가장 높다. 스토리 연출에 대한 호불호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전작의 명량과 한산의 중간쯤 되는 듯. 하지만 전투 장면 자체는 과장 없이 한국 영화뿐만 아니라 해전을 연출한 모든 영화 중에서 최고였다. 꼭 봐야 할 영화, 전투 장면에서 좌석 끝자락에 앉아있게 했어요. 이 전투를 이겼으나 몇백 년 뒤 또 조선에 쳐들어왔다. 또 일본은 만주 일대에서 한국과 서로 충돌한다. 이건 한국이 절대 일본과 동맹을 맺을 수 없는 이유다. 더 많이 배급되어야 할 영화입니다. 확실히 최고의 전투 액션 영화입니다. 전투 장면은 훌륭하고 1시간 30분 동안 지속되며 훌륭한 연기와 훌륭한 촬영, 최고의 3부작 중 하나에 걸맞는 결말입니다. 이 걸작을 영화관에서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3부작의 가치 있는 결론, 전투 장면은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놀랍습니다. 이런 종류의 전투 장면이 나오는 할리우드 영화는 없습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최고의 영화 중 하나, 아니 최고일 수도 있습니다. 이 영화는 전반적으로 한산보다 크게 개선되었으며 품질 면에서 명량보다 약간 뒤처집니다. 이 영화는 앞서 언급한 영화를 보지 않았다면 따라가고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영화를 보기 전에 그 영화들을 보는 것을 적극 권장합니다. 제 점수는 5점 만점에 4.5점입니다. 명량에 비하면 놀랍고 여전히 촌스러운 악당적 trope 요소가 있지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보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제 겸손한 경험을 설명하는 가장 좋은 두 단어는 깜짝 놀랐다 였습니다. 이걸 만들어준 김한민 감독에게 감사드립니다. 대단해요. 꼭 봐야 할 영화. 이 놀라운 영화의 전투를 배우고 감상하세요. 역사상 가장 유명한 한국 제독 이순신과 노량에서의 마지막 전투에 대해 알아보세요. 상기시켜드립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려면 3부작의 다른 두 영화를 봐야 합니다. 영화관에서 꼭 봐야 할 영화 100%. 노량은 액션이 가득한 역사서사시 3부작 전쟁입니다. 저는 영화를 보는 것을 정말 좋아하고 이순신과 명나라 역사에 대해 궁금합니다. 훌륭한 전쟁 영화, 전반부는 훌륭한 설명이고 후반부에는 전투에 대한 액션이 넘쳐납니다. 역사와 액션과 애국심을 좋아한다면 이 영화는 꼭 봐야 합니다. 의상, 전투가 대단해요. 이 영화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3시간 완벽한 영화. 바다에서 벌어지는 전쟁을 다룬 남자 영화였지만 저는 정말 즐겼습니다. 뛰어난 배우진과 함께 힘차게 주연을 맡은 김윤석을 시작으로 각자의 주연이나 조연으로 빛난 주요 스타들이 있었습니다. 결말 부근에서 이순신의 아들과 그의 장군들이 그를 도우러 온 장면이 제일 좋았어요. 모르겠지만 특히 전편인 한산에서 그들이 기여한 바를 생각하면 조금 울었어요. 전반적으로 환상적인 영화이며 강력히 추천합니다. 할리우드도 지금까지 100분이 넘는 장대한 액션 장면을 만들지 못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미국 시청자들도 이 영화에 꽤나 감명을 받은 듯 극찬의 리뷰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보다 그들이 이런 영화는 극장을 더 확보해서 많은 해외 시청자들이 봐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어 흥미롭습니다. 앞으로 이런 대작 액션 사극도 꾸준히 제작되길 바랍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